안녕하세요. 일상 속 우리들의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 열린 스튜디오 시청자 톡앤톡 진행의 정세윤입니다. 자, 여러분은 요즘 어떤 일상과 마주하고 계신가요? 사람과 사람이 만나 이야기를 나누며 평범하게 시간을 보냈던 예전과는 다르게 요즘은 조금 더 주변의 눈치를 보게 되고요. 혹은 코로나십구의 그늘 때문에 집에서 혼자가 되고 있는 시간도 있으실 겁니다. 자, 오늘은 그래서 마을에서 살아가는 주민이 외톨이가 되지 않도록 서로가 소통하길 바라는 마음으로 주민복지에 힘써주고 계시는 광산구 첨단종합사회복지관의 유길원 관장님을 모셨습니다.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관장님 오늘 방송 출연은 처음이신가요?
네, <laughs> 그렇습니다.
네, 먼저 시청자분들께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광산구 첨단종합사회복지관 관장 유길원입니다. 어, 제가 운영을 맡고 있는 첨단종합사회복지관은 일정 규모의 시설과 그리고 전문 인력을 갖추고 어, 지역사회의 그 다양한 문제를 예방하고 해결하기 위해서 종합적인 복지 사업을 수행하는 그런 시설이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복지 얘기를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관장님, 우리 주변에는 정말 많은 복지관들이 있는데요. 말씀해 주신 것처럼 우리 주변에 다양한 문제를 다루는 곳이 바로 복지관인데 어, 특히 우리 광산구 첨단사회복지관에서는 어떤 일들을 하고 계시는지요?
네, 첨단종합사회복지관은 이십 년 전에 첨단지구가 개발되면서 설립된 그런 복지관이기 때문에 도시형 복지관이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사람과 마을과 그리고 행복과 나눔을 이렇게 실천하는 그러한 그 복지관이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음. 네, 대부분 복지관들이라고 하면 취약계층을 위해서 어떤 복지를 제공하는 곳이다 이렇게 생각이 되곤 하는데 어떻게 해서 우리 주민들을 위해 복지를 이렇게 실천할 생각을 하셨는지요?
다양한 종합적인 복지를 수행하는 곳이기 때문에 크게 보면은 선별적인 복지와 보편적 복지, 투트랙의 복지 사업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 문제들을 주민들의 참여와 협력을 통해서 함께 해결하는 보편적 복지와 선별적 복지를 동시에 이렇게 추진하고 있는 그런 복지관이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어떻게 생각하면 이 주민들이 또 우리 지역의 문제를 함께 논의할 수 있는 참여의 장이자 공론의 장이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네.
그러면 이 복지관에서 이루어지는 사업들은요, 모두가 참여할 수 있는 사업인가요?
그렇습니다. 아, 주민들의 참여와 협력 없이는 운영 자체가 어렵습니다. 어, 지역사회에는, 특히 마을에는 돌봄 이웃만 있는 게 아니고 여러 가지 나눔을 실천하는 분들이 많이 살고 계시거든요.
네.
어, 이분들이 처음에는 복지관을 이용하실 때 여가시설이나 또 어, 본인의 취미 생활을 위해서 복지관을 찾다가 복지관이 이렇게 돌봄 이웃들이나 소외계층들 또는 거동이 불편한 대상자들을 지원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이제 그때부터 자원봉사자나 후원자로 참여하시면서 이렇게 마을의 문제를 또 마을의 주민을 지역 주민이 돌보는 이런 참여와 협력 체계를 통해서 사업이 수행되고 있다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음. 네. 네. 주민들이 자신들이 직접 참여하면서 마을 문제를 또 해결하기도 하고 이렇다 보니까 반응도 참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네.
주민들이 이 사업에 참여하면서 반응은 어떤가요?
예, 주민들께서 어, 대개 이 신체적인 건강이나 또는 정신적인 건강, 또 사회적으로 건강하기 위해서 복지관을 찾으시지만, 에, 복지관이 하고 있는 그런 이 고유 사업, 특히 이 본인보다 어, 어려운 환경 속에서 또는 때를 잘못 만나서 생활하고 계신, 저희들이 이제 복지관 용어로서 사례관리 대상자라고 하거든요.
네. 음.
이런 사례관리 대상자들을 함께 돌보는, 그래서 이 사례관리 대상자들이 자활을 한다든가 자립해서 스스로 살아간다든가 또 질병이 있는 경우는 완치를 돕는다든가 이런 일들에 지역 주민들이 후원자로서 또는 독지가로서 기부 물품을 이렇게 기부해주는 사람으로서 자원봉사자로서 이렇게 참여해 주시고 있는 것이죠.
네. 음. 네. 그렇군요.
네네.
어, 꾸준히 참여해주는 그런 주민분들도 많다고 하니 복지관의 사업이나 뭐 복지관 공간들도 참 궁금해지는데요.
네네.
복지관 공간들을 주민들을 위해서도 꾸며놓으셨다고 들었습니다. 어떤 공간들인지도 소개해 주시죠.
네네. 네네. 일 층은 이제 행정과 복지센터의 기능을 하고 있고, 이 층부터서 오 층까지는 주민들의 사람숲과 그리고 마을숲, 그리고 어, 행복숲, 또 더 나아가서는 나눔숲까지 이런 숲으로 이제 조성되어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삼 층은 이제 마을 플랫폼으로 마당의 역할, 또는 골목길의 역할, 또 동네의 어떤 책방의 역할, 또 주민들이 담소를 나눌 수 있는 역할, 청년들 위해서는 이제 취창업, 취창업을 지원하는, 또 면접을 준비하는데 정장을 대여해 준다든가, 또 면접을 또 준비하는데 어떤 모의 면접을 직접 해본다든가, 다양한 취업이나 창업 정보를 검색해 본다든가, 이러한 카페를 조성을 해서 사 층은 이제 저희가 청청 플랫폼으로 조성돼 있어요.
네. 음. 네. 음. 그렇군요. 네. 음.
일 층부터 오 층까지가 사람숲과 마을숲과 그리고 행복숲과 나눔숲 이렇게 조성이 돼 있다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마을의 마당이라는 공간, 그러니까 주민들이 함께할 수 있는 공간이라는 점에서 더 의미가 깊은 것 같습니다.
자, 관장님의 말씀만 들어도요, 복지관 속 공간들이 더욱더 궁금해지는데요. 지난 추석 복지관에서 주민들이 함께 모여서 코로나십구로 지쳐있는 우리 마을 주민들을 위해 다 같이 힘을 모았다고 합니다. 자, 첨단 종합사회복지관과 마을 주민들이 함께 만들어가는 시간 지금 만나보시죠.
지난 구월 십오일 추석 명절을 앞두고 복지관에 주민들이 모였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사람, 주민들을 만나고 민속 명절이 다가오는 느낄 수 있는 이런 소중한 자리를 함께 마련해 주셔서 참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주변에 혼자 명절을 보내실 어르신과 주변 상권의 소상공인을 위해 이번 자리를 마련했다고 하는데요. 특히 징검다리 자치회 주민들과 함께 힘을 모았다고 합니다.
어, 진짜 나는 신기해요. 이거 하면 되게 우리 집에서도 할 때 솔직히 힘들잖아요.
집에서는 하기 싫죠. 어, 시댁 가서.
코로나로 인해 다수가 모이기는 힘든 요즘 더욱더 방역에 신경을 쓰며 음식 장만에 힘쓰고 있는데요.
이 복지관을 애용하는 그 여러 프로그램 중에 각 부서별 분야별로 모이는 징검다리 모임이 있어요. 근데 이제 적지만 우리가 그 보탬이 되고 싶어서 어, 복지관의 이모저모를 다 그 알, 알아가면서 하는데 거기 회장을 맡고 있습니다.
꾸러미를 만들 건데요. 뭐 송편, 한과 또 이렇게 삼색전을 다 붙여서 지금 어른들께 전하고자 합니다. 저희들이 직접 가정을 방문하면 좋은데 요즘에 코로나 시대라 저희가 방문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받으러 오시면서 우리 복지관 앞마당에 전통 놀이를 만들 해놓고 하, 하실 수 있게끔 전부 지금 복지관 마당에 지금 마련해놓고 있습니다.
주민들이 서로 조리법도 공유하며 열심히 음식을 장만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들어가면 나머지 두 가지 이렇게 넣으면 되지.
징검다리 자치회는 복지관을 이용하는 분들로 이루어져 있다고 하는데요. 이외에도 많은 프로그램들을 복지관에서 함께 참여하며 삶의 만족도를 높이고 있다고 합니다.
제가 여기 종이접기를 시작했어요. 그래서 그 종이접기로 인해서 다른 수업을, 무료 수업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너무 무료 수업만 들으면 안 될 것 같아서 봉사 어, 이번에 하기로 했습니다.
주민들은 복지관을 이용하면서 사회복지사의 역할에 대해 다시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었다고 하는데요.
아, 이렇게 모두가 모여서 공유를 하고 여러 프로그램을 운영하면서 사회복지 직원들이 이렇게 막상 와서 접해보니까 고생을 너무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더 동참을 하고 싶어요.
주민들이 요구하는 사항을 최대한 들어주려고 많이 하시더라고요. 여러 사람들이 함께 할 수 있어서 좋아요.
여기 복지관에서 프로그램을 좋은 프로그램 많이 해주셔서 그 분위기도 너무 좋고요. 복지관이 있다는 게 저한테는 너무 감사합니다.
주민을 위해 항상 힘쓰는 복지사님들에 대해 감사함도 듬뿍 느끼고 있는 주민들의 이야기도 들을 수 있었습니다.
이거를 두 개 올려보게요. 되겠어요, 그러면. 아.
주민들의 삶을 들여다보고 주민과 주민 사이를 가깝게 그리고 정겹게 만드는 아름다운 복지관의 모습입니다.
네, 영상 함께 보셨는데요. 영상을 보니까 봉사하시는 주민들의 표정이 정말 밝네요.
네, 그러시죠.
네, 아무래도 이 주민들이 함께 복지관을 이용하는 것뿐만 아니라 복지에 참여하는 데 또 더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자, 이번 추석 행사 이외에도요, 주민들이 함께 참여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 더 많을 것 같은데요.
네네.
어떤 프로그램들이 있을까요?
네, 이제 무엇보다도 공동체 문제를 마을에서 주민들과 함께 풀어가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러한 마을의 의제를 설정하는데 주민들이 참여를 하시게 됩니다.
음, 네.
그래서 저희 복지관에는 주민자치회와 그리고 마을친구 봉사단이 함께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데요. 직접 참여해서 본인들이 복지관이 어떻게 운영됐으면 좋겠고 어떤 프로그램에 어떤 도움을 우리가 줄 수 있겠다고를 결정을 해서 참여하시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예, 복지관 사업에 의미 있는 이 참여 활동이 되, 되고 있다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 네, 그야말로 주민 참여형 그리고 주민 맞춤형 프로그램들을 준비하시는 것 같은데요.
네. 네. 네네.
관장님 일 년이 참 바쁘시겠어요.
<laughs> 네네.
네, 참 알차게 준비하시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자, 특히 또 복지관에서 운영하는 사업 중에 밤도깨비 장터라는 재미있는 사업이 있다는데요.
네.
이 부분도 좀 듣고 싶어요.
예. 저희가 이천팔 년부터 아주 의욕적으로, 어, 지역의 소상공인들하고요. 그리고 이제 그 사회적 기업, 그리고 협동조합, 이제 이런 그 단체들이나 이런 곳에서 생산하는 물건들을 지역 주민하고 만나게 해주고 싶었어요. 이것들도 저희 사회복지사들이 기획한 프로그램인데요.
네.
사실은, 에, 복지관 앞마당에 저희가 장터리를 마련해서 다양한 거리, 그러니까 뭐 물건만이 아니라 또 먹, 먹거리도 또 나눔거리, 그리고 이제 환경 문제에 대한 그 어떤 경각심을 일깨워주기 위한 이런 거리, 배움거리라고 해야 되겠죠.
음. 네.
그리고 복지관의 그 취미 교실에서 다양한 노래라든가 댄스라든가 이런 악기를 배우신 분들이 이 길거리 공연, 이제 이런 걸 직접 그 마당에서 이렇게 펼쳐주기 때문에 주민들이 매우 좋아하셨죠.
네. 또 이렇게 의미 있는 행사들이 지역에서 열리는 것에 대해서 반가워하고 즐거워하는 주민들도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네네.
네.
어, 주민들에게 이렇게 즐거움을 제공하는 거, 이제 그게 앞에서 말씀드린 행복숲이 또 만들어지는 것이지 않겠습니까?
네.
도시형 복지관에서 저희가 중점을 두는 부분이 바로 그런 부분인데요. 공간, 공백 이런 게 좀 많이 부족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주민들 스스로가 아파트하고 상가 그 사이에 대로변에 위치해 있는 저희 복지관의 거리를 문화의 거리로 이렇게 명명을 해 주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복지관을 운영하면서 이러한 여가 문화 프로그램을 접목을 해서 이러한 프로그램과 이런 장터를 저희가 꾸준히 이렇게 전개하고 있습니다.
네.
예.
네, 참 준비도 철저히 하시고 또 주민들의 반응도 좋은 걸 보니 정말 이 밤도깨비 장터를 포함해서 여러 가지 사업들이 잘 운영되고 있구나라는 생각도 드는데요. 코로나십구 상황이다 보니 좀 운영하시는데 어려움은 없으셨는지 이런 부분도 궁금하거든요.
뭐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저희가 방역 수칙을 준수를 해야 되고 온라인 플랫폼까지 저희가 만들어서 주민들이 이용하게끔 했더니 너무너무 좋아하셨어요.
네. 음. 네.
그래서 앞으로 어, 이런 것들을 보시고 지자체에서도 저희에게 이제 관심을 많이 갖거든요, 사회복지관에.
네.
그래서 두 개 내지 세 개의 실내에 온라인 플랫폼의 어떤 그 방송 박스가 저희들한테 또 이렇게 설치될 예정으로 있습니다.
음.
예, 예.
와. 정말 주민들도 참 좋아할 것 같고요. 이 코로나십구의 어려움을 또 색다르게 또 타개해 나가고 계신 것 같아서 정말 또 존경스러운 생각도 듭니다. 자, 역시 참여하고 이렇게 소통하는 자리, 이 자리가 바로 주민들의 활력을 되찾을 수 있게 만들어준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렇게 다양한 행사들도 있지만요. 첨단종합사회복지관에서는 주민들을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들 여러 가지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주민들을 위한 문화복지 현장도 함께 만나보시죠.
첨단종합사회복지관에서는 주민들이 생애주기에 맞게 취미를 누릴 수 있도록 평생교육 프로그램도 진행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오늘은 한지공예 시간에 찾아와 봤습니다.
다른 걸로 할 거거든요. 자, 요 끝에 한쪽은 찢어. 어, 저는 그 어머님들이 정말 이렇게 다른 취미생활보다 이런 취미를 할 수 있고 또 다른 프로그램도 있고 이런 취지가 너무 좋은 것 같고요. 그리고 어머님들이 좀 우리 나이대에 집에서 이렇게 우울증 걸려고 쉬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나오셔서 너무 행복해라 하시고 이런 프로그램을 너무 좋아라 하셔서 저도 같이 행복하고 같이 소통할 수 있어서 너무 좋고, 하고 어머님들 여 복지관에서 이런 좋은 취지를 가지고 하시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눌러서 이렇게 잘라주시면 돼요.
여기를 꼭, 여기를.
이렇게 거리두기 하면서 하니까 훨씬 더 좋은 것 같고요. 집에 있으면 되게 우울하고 코로나 시대에 잘 나가기 힘들거든요. 근데 이렇게 복지관에서 이런 거리두기 하면서 배우는 것도 좋고 훨씬 더 이렇게 더 보람 있는 그런 코로나 생활을 이렇게 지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흥미롭게 진행되는 프로그램 속에서 주민들은 매일 즐거움과 새로움을 느끼고 있다고 합니다. 첨단사회종합복지관에서는 마을형 사례관리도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오늘은 복지동행 플러스의 정기회의가 있는 날입니다.
어, 이제 저희는 복지관이다 보니까 사례관리라는 사업을 진행을 해야 되는데 저희만 하는 걸로 있어서는 조금 부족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각자 이제 저희는 여섯 개 동을 관할을 하고 있어서 여섯 개 동에 있는 사회복지를 담당하고 있는 팀과 함께 이 사업을 같이 진행을 해보고자 이제 공부도 하고 회의도 하고 놀기도 하는 모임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어, 제일 기억에 남는 거는 가장 최근의 일인 것 같아요. 집에 계시는 은둔형 외톨이 분이신데 그분을 이제 복지관으로 나오시게 하며, 하면서 이제 사회공헌이라는 간단한 일자리도 연결을 해드렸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집에만 계시던 분이 밖에 나와서 많은 활동도 하시고, 이제 활동을 하는 중간중간에 뭐 폐지 수집도 같이 진행을 하시더니 이제 그 수집한 돈의 일부를 저희 복지관에 이제 물품으로 사서 후원을 해주신 적이 계셔가지고 그게 가장 뿌듯한 일인 것 같습니다. 어, 저희는 사람을 만나고 사람과 관계하면서 사람을 통해서 변화될 수 있는 이웃이 있고 인정이 있는 따뜻한 복지관이 되고 싶습니다.
네, 영상 함께 보고 왔습니다. 영상을 보니까 평생교육 프로그램들도 진행이 되고 있네요. 생애 주기별로 맞춤형 프로그램들이 진행되고 있는 것 같은데 이 부분도 조금 더 자세하게 듣고 싶습니다.
사회복지관에서 평생교육을 프로그램을, 평생교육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목적은 지역 주민들에게 생애 주기별 다양한 정보를 제공해 드리고자 하는 것이고요.
네.
두 번째로는 주민들께서 원하시는 어떤 여가나 또 취미나 건강에 대한 지식들을 쉽게 접근하실 수 있도록, 그리고 인문학이라든가 사회적 경제에 대해서 또 지식을 많이 습득하고 싶어 하시는 주민들이 많으시고 좋아하세요. 이런 프로그램을.
네.
그런 프로그램들을 영유아부터서 노인에 이르기까지 십 대부터서 그러니까 칠십 대까지 다양한 분들이 이 욕구조사에서 나타나는 결과를 저희가 프로그램화하고 있고요. 이 평생교육 프로그램이 노래교실, 또 예를 예컨대 중장년들이 가장 선호하시는 게 요가 프로그램이시거든요. 그리고 이제 댄스, 오십 대 후반부터 이제 육십 대 중반까지는 또 성인 댄스도 아주 또 선호하세요.
네. 어.
이렇게 다양하게 평생, 평생 동안 익히고 즐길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들이 사회복지관에서 운영되고 있다.
<laughs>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뭐 다양한 여가도 즐길 수 있고 또 새로운 것들을 배울 수 있어서 주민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은데요. 그동안 이렇게 운영됐던 프로그램들을 좀 돌이켜봤을 때 가장 주민 여러분들이 반응이 좋았던 게 방금 말씀하신 프로그램들이잖아요.
네네.
자, 복지관에서 진행되는 사업 하나하나에 우리 마을 주민들이 참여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을 마련해 주신다고 하니 또 주민들도 참 좋아할 것 같은데 그 현장에서 또 가장 중요한 분들이 바로 복지사 여러분들 아니겠습니까?
네네.
네, 우리 복지사분들도 좀 소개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 첨단종합사회복지관의 사회복지사들은 저를 포함해서 열한 명이거든요. 대개 이제 학부에서 사회복지학 또는 뭐 행정학, 노인복지학 또는 아동복지학을 전공을 하고 또 사람을 존중하는 가치관을 분명하게 갖고 그리고 또 서비스 정신, 태도를 지닌 그야말로 균형과 조화를 갖춘 전문가들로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네.
또 그렇게 저희가 주민들에게 인정을 받기 위해서 함께 노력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또 복지사 여러분들이 있어서 복지관이 잘 운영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하는데요. 그럼 우리 복지사분들께도 응원의 말씀 이 자리를 빌어 한마디 해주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예. 우리 사회복지사들이 자신의 복지보다는 복지 대상자의 복지, 주민들의 복지를 먼저 생각하는 이런 건 너무 아름답고 좋은데요. 시대가 시대이니만큼 워라밸, 일과 어떤 삶의 균형을 갖추고 또 그렇게 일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일만 열심히 한다고 해서 <laughs> 자신의 복지를 또 망가지거나 또 자신의 건강이 또 해치해서는 안 되니까요.
네.
그런 바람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또 이렇게 챙겨주시는 마음에 또 보고 계신 복지사분들도 참, 아, 우리 관장님 최고라고 할 것 같아요.
네네.
<laughs> 자, 그럼 이제, 어, 오늘 이렇게 이야기를 나누면서 많은 주민 여러분들을 또 영상으로도 만나보고 했는데요. 앞으로도 첨단 종합 사회복지관을 이용하실 우리 주민 여러분들께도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지역사회 문제를 해결하고 어, 복지 수준을 높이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게 바로 주민들의 참여와 협력입니다. 지금도 그래왔지만 앞으로도 그럴 것입니다. 예, 우리 주민들의 참여와 협력을 통해서 좋은 지역사회 만들기에 진력하고자 합니다. 많은 성원을 또 그리고 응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우리 주민 여러분들도 앞으로 또 관장님, 복지사님들과 함께 복지관을 또 잘 이용하시면서 지역사회에 함께 공여하는 그런 시간들을 만들어갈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광산구의 첨단 일동에 위치한 곳이죠. 첨단종합사회복지관 유길원 관장님을 모시고 주민복지에 대해서 다양한 이야기들 나눠봤는데요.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라면 모두 누려야 되는 것, 그리고 누릴 수 있는 게 바로 복지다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도 주민을 위한 복지 공간에 관심을 갖고 우리 마을과 함께 삶의 질과 가치를 높여보는 것 어떨까 싶은데요. 일상 속 우리들의 이야기를 나눠보는 시간, 열린 스튜디오 시청자 톡앤톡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